ISMS-P 인증심사원 실무가이드 저자 권성호입니다. 파트 3 세 번째 실력점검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37페이지에 있는 41번째 문제입니다. 직무 분리가 가장 필요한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4번입니다. 개발 직무와 운영 직무의 분리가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단 인력 부족 등 상황적으로 직무 분리가 어려운 경우에는 책임자 승인, 모니터링 강화 등 별도의 보안 통제를 통해 보완할 수 있습니다. 겸직이 아닌 전담 정보보호 관리자가 존재한다면 최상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개발 또는 운영 직무자 중에 겸직으로 정보보호 관리자를 맡고 있습니다. 정보 시스템 간 운영 직무가 이루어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으나 필수적으로 분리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문구 수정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명확도를 높이기 위해 질문에 대한 문구 수정을 좀 진행을 하였습니다. 42번째 문제입니다. 주요 직무자 중 망분리 대상자에 속하는 자를 모두 고르시오. 정답은 3번, 4번이 됩니다. 내 외부 모든 개인정보 취급자 중 개인정보를 다운로드할 수 있거나 파괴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용자는 모두 망분리 대상자가 됩니다. 특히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 대한 관리자 권한을 가진 자도 망분리 대상자가 됩니다. 여기서 일반 정보 처리 시스템에 대한 관리자 권한자는 망분리 대상자가 아닙니다. 43번째 문제입니다. 해당 지문의 빈칸을 채우시오. A는 사이버 공격의 원인인 보안 약점을 소프트웨어 단계에서 사전에 제거할 수 있는 안전한 소프트웨어 개발 기법을 말한다. 여기서 A란 Secure Coding을 얘기합니다. Secure Coding은 사이버 공격의 원인인 보안 약점을 소프트웨어 개발 단계에서 사전에 제거할 수 있는 안전한 소프트웨어 개발 기법을 말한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44번째 문제입니다. 해당 지문의 빈칸을 채우시오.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과 관련된 로그 중 5년간 보관해야 하는 세 종류의 로그는 A, B, C에 대한 부분이며 그 외 전반적인 로그에 대해서는 최소 몇 년간 보관해야 한다. 정답은 A. 접근 권한에 대한 생성, B. 접근 권한에 대한 변경, C. 접근 권한에 대한 삭제. 즉, 접근 권한에 대한 생성, 변경, 삭제에 대한 로그는 5년간 보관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 외 전반적인 로그에 대해서는 최소 12개월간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자에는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의 로그 보관이 최소 6개월에서 12개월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45번째 문제입니다. ISMS-P 인증을 법률에 의해 받아야 하는 의무 대상자가 아닌 것을 모두 고르시오. 정답은 2번, 4번입니다. 지역정보통신센터 사업자는 대상이 아닙니다. 서울특별시 및 모든 광역시에서 정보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가 대상입니다. 전자전파 서비스 부문이 아닌 정보통신 서비스 부문에 대한 연간 매출액 100억 이상이 대상입니다. 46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관련 로그를 백업 시 무결성 확보를 위해 어떻게 백업을 해야 하는지 기술하시오. 정답은 해시값과 함께 백업을 진행하거나 또는 rewriting 할 수 없는 DVD-ROM 등의 백업을 진행한다 입니다. 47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한 설명이다. 잘못 기술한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아무리 수탁업자가 많아도 모두 정리하여 처리 방침에 고지를 해야 합니다. 다만 처리 방침 내에 모두 표시하는 것이 어려울 경우에는 처리 방침 내에 하이퍼링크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고지가 되어야 합니다. 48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최신 현행화를 위한 내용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1번입니다. 개인정보 취급, 위탁이란 용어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위탁으로 변경이 되어야 합니다. 49번째 문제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는 회사에서 정보 주체의 동의를 통해 개인정보를 수집하고자 하는 경우 필수 고지 항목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4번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는 회사이기에 망법 대상입니다. 망법에서는 거부권 및 불이익이 필수 항목이 아닙니다. 개보법에서는 거부권 및 불이익이 필수 항목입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8월 5일부터 시행되는 개보법 개정안에 의해서는 제6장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 등의 개인정보 처리 등 특례에 따라 망법이 아닌 개보법 내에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참고 바랍니다.
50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를 서면으로 동의를 받을 경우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4번입니다. 동의사항이 많아 중요한 내용이 명확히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중요한 내용이 쉽게 확인될 수 있도록 그 밖의 내용과 별도로 구분하여 명확히 표시가 되어야 합니다. 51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목적 범위 내 이용에 대한 내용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1번입니다. 당초 수집 시 목적 또는 범위를 초과하여 이용하기 위해서는 추가 동의를 받아야 하며 정보 주체가 동의 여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선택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사항 외의 사항과 구분하여 표시가 되어야 합니다. 52번째 문제입니다. 이용자 단말기에 설치되는 앱에 관한 개인정보 관련 내용이다. 가장 적합하지 않은 부분을 찾으시오. 정답은 3번입니다. 모바일 운영체제에서 이용자의 접근 권한에 대한 동의 여부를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없는 경우에는 동의 여부를 개별적으로 선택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동통신 단말 장치에 설치된 기능, 사진 찍기 같은 기능에 대하여 필수적으로 접근 권한이 필요한 경우에는 법적 요구사항인 접근 권한이 필요한 정보 및 기능의 항목, 접근 권한이 필요한 이유를 모두 알리고 이용자의 동의를 받으면 됩니다. 접근 권한이 필요한 시작점에 대해서는 알리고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모바일 운영체제에서 이용자의 접근 권한에 대한 동의 여부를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없는 경우 접근 권한이 설정된 정보와 기능에 최초로 접근할 때 이용자가 동의 여부를 선택하도록 구성되어져야 합니다. 53번째 문제입니다. 만 14세 미만 아동의 온라인 게임 서비스 회원 가입과 관련된 내용이다. 가장 적합하지 않은 부분을 찾으시오. 정답은 3번이 됩니다. 망법 기준에서는 만 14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 수집을 위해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을 때에 대한 필수 고지 항목으로 거부권 및 불이익 부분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보법에 대한 부분에만 필수 고지 항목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2020년 8월 5일부터 시행되는 개보법 개정안에 의해서는 제6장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 등의 개인정보 처리 등 특례에 따라 망법이 아닌 개보법 내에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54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선택 항목에 관한 내용이다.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2번입니다. 개인정보 수집 시 선택 항목을 선택하지 않아도 재화 또는 서비스가 제공되도록 구성되어져야 합니다. 55번째 문제입니다. 별도 동의를 받아야 하는 상황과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4번입니다. 마케팅 목적의 광고성 정보를 전자적인 전송 매체를 통해서 오후 9시부터 그 다음날 오전 8시 사이에 전송하고자 할 경우에는 그 수신자로부터 사전에 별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전자우편은 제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56번째 문제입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제외한 고유식별정보 수집에 관한 내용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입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제외한 고유식별정보 변경 시에도 정보 주체, 이용자로부터 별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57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제3자 제공과 관련된 내용이다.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법령에 근거가 있는 경우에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로부터 동의 또는 별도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58번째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처리 업무 위탁과 관련된 내용이다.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3번입니다. 계약 이행 및 이용자 편의 증진 등을 위해서는 필요한 경우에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해당 내용을 공개하는 것으로서 이용자의 동의를 받은 것으로 가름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위탁에 대해 별도 동의를 받는 대상 기업은 정통망법 대상 기업으로 개인정보보호법 대상 기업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59번째 문제입니다. 마케팅 목적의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별도 동의 받는 그 순간에 수탁자 현황을 필수로 고지해야 합니다. 별도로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만 고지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60번째 문제입니다. 마케팅 목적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할 때의 내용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마케팅 목적의 개인정보를 직접 수집 시에는 정보 주체로부터 동의를 받으면 되지 굳이 별도 동의를 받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마케팅 목적의 개인정보를 위탁 처리하고자 할 경우에는 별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으로 파트 3 업무 관련 분야별 세부 설명, 실력점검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